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 일 예심찾기. 사랑하는 주님, 감사합니다. 오늘 한날 감사와 평안함으로 마무리합니다. 배우자는 아직 귀가 전입니다. 연말이라 그런지 요즘, 요즘 부쩍 어, 저녁 식사를 하고 어, 좀 늦게 귀가를 합니다. 어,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고 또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늘 동행해 주시옵소서. 그리고 내일은 어, 수요일 히브리어 어, 수업이 있습니다. 주님, 또 섬길 수 있도록 어, 저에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은사자님들을 섬기며 또 함께 어, 훈련받고 치유받으며 나갈 때 어, 주님께서 저희들을 더 기뻐하시고 사랑하셔서 어, 치유하시고 어, 능력 방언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, 어, 모든 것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